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다 죽어, 씨벌. 어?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, 궁 쓰고 싶어, 나도. 애들이 미드에서 백업을 오자네.
마지막을
어? 어, 럼블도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? 서로 극혐, 더블 극혐이죠? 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오나보다, 이거. 어, 뭐 오나보다. 이게 오는 거 보니까. 뭐 오나보다, 이거. 아, 이거 아깝다. 킬각이었는데. 아, 미드가 다 미하자네, 지금.
적을
어, 야, 야, 좆됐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